안녕하십니까. 월드부동산 서재유입니다. 지금부터 아파트 전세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동구에 있는 아파트로서 전세 금액은 5억 5천만 원입니다. 정보를 보겠습니다. 방이 3개고 욕실이 1개입니다. 114세대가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해당 층은 7층이고 총층수는 19층입니다. 10월 초에 입주가 가능합니다. 최고급 올 리모델링이 되어 있습니다. 정남향으로 탁 트인 조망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강동성심병원, 경희대병원 주변 편의시설이 좋죠. 복도식 현관구조고 개별난방 도시가스입니다. 홈플러스, 천호CGV, 길동재래시장 등 방이 3개고 욕실이 1개입니다. 거실과 주방이 상당히 넓습니다. 월드부동산 전송 매물입니다. 거실 넓은 아파트 특징이 있습니다. 토지 정보를 보겠습니다. 강동구 천호동에 있고 대지권 지분은 18.83제곱미터입니다. 국토 이용격으로 3종 주거지역이고 과밀 억제권역입니다. 공시지가는 681만 5천원입니다. 도로는 중로 각지 접하고 있습니다. 건물 정보입니다. 천호 롯데아파트로서 전용 면적은 59.99제곱미터입니다. 준공은 1999년도 11월 준공되었습니다. 주차는 세대당 한 대 가능합니다. 엘리베이터 2대 있고 등기상 증명서에 적법한 건축물입니다. 체납 사실은 없습니다. 천호 롯데아파트입니다. 배치도입니다. 환경을 보겠습니다. 지하 주차장의 모습입니다. 보행로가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편의시설이 좋습니다. 휴식시설도 갖추어져 있습니다. 주거환경입니다. 강북 연결이 쉽습니다. 올림픽대교, 천호대교, 구리 암사대교, 강동대교. 고속도로는 경부, 중부, 수도권 제1순환, 올림픽대로. 공원은 올림픽공원, 한강시민공원, 길동 생태공원도 근처에 두고 있습니다.
병원은 아산병원, 보훈병원, 경희대병원, 지하철은 5호선과 8호선, 9호선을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학교는 한체대를 비롯하여 동북, 둔촌, 한영외고, 배재고 등이 가까이 있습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더 많은 정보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전세 매물은 1개월이 지나면 계약이 체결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가성비 좋은 전세를 구하고 인프라가 잘 구축된 곳을 선택을 하고 이왕이면은 강남 생활문화권 강남 4구 강동구를 선택하면 후회가 없겠습니다. 손님의 입장에서 손님을 최우선으로 손님과 함께 합니다. 좋은 인연 감사합니다.